자, 여기는 이제 여기 행궁에서 제일 높은 곳이에요. 제일 아주 엄격한 곳이죠. 즉 무슨 소리냐면 이제 왕이 주무시고 식사하시고 옷 입으시고 하는 공간이에요. 그래서 이름하여 침전 또는 내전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이제 인조 임금이 1636년 12월 15일 날 오셨을 때 제가 보는 좌측방에서 주무셨다고 그래요. 그래서 그때는 인조 임금이 첫째 아들 소현세자만 대동하고 왔어요. 인열 황후인 황후가 그 전에 돌아가셨어요. 그래서 호래비였어요. 그래서 바로 인조는 바로 장가를 들어야 되는데 나라가 전쟁이 난다고 하도 어수선해가지고 전 장가들 열흘이 없었어요. 그래서 우왕좌왕 하다가 결국 장가도 왕비도 없이 자기 그 첫째 아들 소현세자만 대동하고 왔죠. 그래서 소현세자는 그래서 우측방에 주무셨고 인조임금은 좌측방에서 주무셨다고 그래요. 그 이후로 숙종임금이나 영조, 정조, 철종, 고종 임금들도 보시면 여기서 좌측방에서 인조임금 주무셨던 방 거기서 주무시고 하셨어요. 그래서 이제 왕들의 발자취가 많이 남아있는, 자취가 많이 남아있는 행궁이라 할 수 있죠. 여기 보면 가운데 보면 병풍이 있죠. 저 병풍을 이름하여 1월 5봉도라고 합니다. 1월 5봉도. 뜻은 해는 왕을 나타내는 것이고, 달은 왕비. 다섯 개의 산봉우리는 왕과 왕비가 다스리는 영토를 나타냅니다. 영토. 그 다음에 그 소나무 두 그루는 조정 대신, 그 다음에 그 물, 폭포는 물은 백성을 나타낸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 병풍은 왕이 거동하시는 곳에는 항상 이 병풍이 있었어요. 그래서 이 병풍은 아우 여기 왕이 계시는구나 이러면서 알 수 있죠. 그래서 그 왕이 돌아가셔도 장지까지 이 병풍이 갔다 그래요. 이 침전 여기는 화장실이 없죠. 어느 경복궁도 그렇고 창경궁도 그렇고 왕이 거하시는 침전에는 화장실이 없습니다. 그러면 왕은 어떤 용변을 보시냐면 매화틀이라는 것을 보십니다. 매화틀, 이동식 변기죠. 그것은 왜 그러냐면 왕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기 위해서예요. 그 매화틀에다 이동식 변기에다 용변을 보시면 그걸 어의들이 가져가서 용변을 보시고 아, 임금의 용태가 어떠한지 조사를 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는 화장실이 없습니다.
그다음에 이제 특이한 점은 또 이런 우리하고 틀린 점은 아궁입니다. 이 왕이 계신 곳에는 장작불을 떼질 않습니다. 경복궁도 그렇고 창경궁도 그렇고 어디든지 다. 여기도 물론 왕이 계시는 곳이기 때문에 장작불을 떼질 않죠. 장작불을 떼면 그 연기가 나게 마련이죠. 연기 나면 임금님이 계시는 방 안으로 쑥 들어가면 연기가 임금의 눈에 들어가면 눈물을 흘리겠죠. 임금의 눈물을 옥루라고 했는데 그 흘리면 큰 욕이에요. 그래서 연기 안 나기 위해서 숯불을 뗍니다. 숯불. 그래서 아궁이가 굉장히 넓고 깊습니다. 궁녀가 하루에 3번, 4번씩 숯불을 벌겋게 다뤄가지고 그 고래등까지 갖고 들어가요. 들어가서 지피고 나오고. 그래서 궁녀가 들락날락하기 위해서 아궁이가 깊고 넓습니다. 그래서 그런 점이 틀린 점이죠. 이거하고. 그리고 이제 이 행궁은 그 궁궐이 마찬가지로 단청을 여기 지금은 이제 그렇게 뭐 저거 하지 않지만 단청을 왕이 계신 공간을 아주 열심히 단청을 합니다. 왜냐하면 단청을 잘 함으로써 위엄도 있고 아름답게 보이게 하는 이유가 있고, 그 다음에 습기를 단청을 잘 함으로써 습기가 안 차게 하고, 그 다음에 단청을 잘 함으로써 병충해가 안 낍니다. 충해가. 그래서 좀 안 쓸고 그렇게 하기 때문에 큰 그 요인이 그렇게 세 가지 요인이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왕이 계신 공에는 더 열심히 단청을 했다고 그래요. 자, 이렇게 해서 해설을 마치려고 합니다. 저 질문 있으면 질문 받겠습니다. 물어볼 게 있으면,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. 없으시면 더 둘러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